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이브이 첨단 소재요.
네.
오천오백이십 원, 비중 삼십 퍼센트요.
네. 음, 아, 뭐 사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니, 그때 괜찮다고 아시는 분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음, 어, 일단 이브이 첨단 소재가 나쁜 기업이라고는 할 수가 없어요. 이것도 이제 뭐 엘지전자, 뭐 엘지 이노텍, 엘지 디스플레이 이렇게 뭐 해가지고 뭐 매출 만들고 있고, 리튬 관련주를 엮여가지고 최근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거든요.
네네.
근데 어, 리튬 관련주가 급등이 나왔다고 해도 얘가 하고 있는 업황하고 이렇게 완전히 연계가 되어가지고 얘가 돈을 진짜로 앞으로 많이 벌 것인가라고 하면은, 지금 전기차 타세요 혹시?
아니요.
네, 전기차가 처음에는 이제 국가에서 밀어주고 법인 회사들이 뽑고 그리고 사람들이 호기, 호기심에 사가지고 많이 판매량이 어, 급증을 했어요. 근데 지금 어떠냐면은 판매량 성장률이 굉장히 저조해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전기차를 안 타는 거죠. 왜냐하면 불편하거든요. 시청자님도 아마 그럴 거고 주변 사람들도 전기차 타는 사람 보신 적 있습니까?
네네.
많아요?
있긴 있는데 좀 후회들을 많이 해요.
어, 거의 없죠. 그죠? 저도 지금 방금 처음 알았습니다.
네.
제 주변에 한 명 있네요. <laughs> 어, 주변에 지금 제 주변에는 없어요. 전기차 타는 사람들도 오히려 불편해서 이제는 휘발유차로 바꾸거나 다시 또 이렇게 돌아가는 경향도 있고요. 전기차가 이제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지 않으면 타기가 힘든데 진짜 수도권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선 사-, 타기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전기차 보급률 자체도 굉장히 낮을 수밖에 없고 앞으로 판매량은 저조해질 수밖에 없는데, 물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전면 전기차 생산을 한다라던가 뭐 국가에서 그런 걸 밀어주겠다라고 하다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전기차 판매량이 다시 또 폭증할 수는 있겠으나 그 전까지는 조금은 테마주예요. 그러니까 테마로만 급등했다가 어떻게 되는 거죠? 빠져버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먼 미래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리튬이라던가 이런 것들로 통해 가지고 전기차를 만들고 그리고 배터리를 만들고 이차 전지가 앞으로 많이 필요할 거기 때문에 생산하고 하는 건 좋은데, 이게 실적으로 전부 다 반영이 되려면은 저는 이천이십사 오 년쯤 돼야지 실적으로 좀 많이 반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얘는 지금 다시 올라가려면 몇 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최소 일, 이 년을 기다려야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단기적으로 테마가 리튬 테마라던가 이차전지 테마가 아예 끝나진 않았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반등이 한 번쯤은 나올 수 있는데, 물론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주가가 안 빠지고 올라가 준다면 정말 베스트겠죠, 시청자님한테는요. 근데 주가라는 것은 내려갔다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반등 나올 때 그 반등의 힘을 이용해서 탈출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반등 나온다고 하더라도 상한가가 뭐 오천백 원이라서 시청자님 상한가 가도 본전이 아닙니다. 그죠?
네.
그래서 그렇게 갔을 때 상한가까지 간다면 조금 더 노려가지고 나오면 되지만, 상한가가 아니면 손실 좀 나더라도 팔고 나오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게 아니면은 장기 투자할 수밖에 없어요.
아,
언제 오를지 모르는 그 수익을 위해서 장기 투자해야 되는데 그러기엔 또 비중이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많이 꼬였어요, 이것도.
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비중이 많기 때문에 장기 투자가 지금 여기서부터 하기엔 조금 버겁다. 그리고 장기로 바라보기에는 주가가 더 내려갔다 갈 수 있는데 장기로 갈 이유가 별로 없다. 그럼 단기적으로 정리하는 게 맞는데 단기적인 힘을 보고 아마 리튬 테마라든가 이차전지 테마 아직 안 죽었어요. 에코프로가 살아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한 번쯤 더 튀어 올라갈 수 있는데 그때 올라올 때 힘을 보고 뭐 본전이 되었든 본전이 조금 안 되었든 또는 수익이 되었든 일단 힘을 이용해서 나오는 게 맞아요. 그래서 반등 나오는 힘을 보고 팔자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 예. 아, 그럼 그냥 반등 나오면 그냥 바로 그냥 매도하는,
네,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등 나올 때 그 힘을 파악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추천받아 샀다는 거 보면 주식에 대해서 모르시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이 그 힘을 파악하기가 쉬울까요?
네네.
어려울까요?
어렵죠.
예, 우리가 저기 바다에 서핑하러 갔는데 파도가 세야지 서핑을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센지 안 센지 어떻게 알아요? 그죠?
네.
예, 실력이 없으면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나가자라는 이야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